운이 좋다.
김민석이 잠수함 수주를 위해서 캐나다를 꼬신 이야기를 풀어놓습니다.
사실은 캐나다는 유럽 지향적인 국가거든요. 방산 관련한 협력도 주로 유럽, 독일하고 해왔기 때문에 그냥 선택한다면 독일을 선택하는 것이 디폴트예요.
국가고. 네.
이번에 이제 한국과 독일 둘을 놓고 선택하는 거는 객관적으로 보면 한국을 선택하기가 아주 쉽지 않은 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이 고민하는 걸 알겠는데 한국과 협력했을 때 이러이러한 점이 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마지막 한국은 모든 마지막 선택에서 운이 좋다. 세상에 제일 좋은 건 운 좋은 건 당할 수 없지 않느냐. 근데 우리의 지금 운빨이 들어왔다.
<laughs> 우리 운빨이 들어왔다.
예. 그래서 우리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laughs>
뭐 똑똑한 사람, 덕 있는 사람 좋지만 운 좋은 사람 못 당한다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한국이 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한국은 이제 쭉 올라가는 것만 남았다. 그러니까 한국하고 하는 게 럭키한 나라하고 하는 것이 최상일 것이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했죠.
그렇습니다. 이재명 정부 몇 개월 안 되었지만 국운이 들어온 게 확실하게 느껴집니다.